어, 김신규님 오셨는가요? <laughs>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 잘 보내셨는가요? 네. 어서오세요. 싸바이디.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 잘 보내셨는가요? 다들? 어서 들어오세요. <clears throat> 한참 많이 춥다가 조금 추워진 것 같아요. 조금 덜 추워졌는데 아직까지도 그래도 계속 춥습니다. 요즘에 아, 라오스 날씨가 왜 이렇게 됐는지 아, 계속 추워요. <laughs> 계속 추워져가지고 밤에는 계속 전기장판을 계속 틀고 자고 있고요. 위에 비엔티안이나 저 위쪽에 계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저쪽 이제 팍송에 계시는 분들 진짜 추, 추울 것 같아요. 제가 일빠인가 보네. 아, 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싸바이디. 네, 그래도 이렇게 일찍 오셔가지고 인사해 주시니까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유신님 오늘 어떻게 오늘 하루 잘 보내셨는가요? 네. 많이 추우시죠? 네. 여기도 낮에는 더운데 아, 밤에는 추워져가지고 요즘에는 이제 요즘에 여기도 계속 추워서 좀 고생이 좀 많습니다. 특히 라오 친구들이나 여기 사시는 친구들은 별다른 이게 어, 온열 장비라고 해야 되나? 이런 게 없잖아요. 밤에 어떻게 자느냐 물어보니까 이불을 두껍게 해서 잔다고 하더라고요. 아, 여기는 다른 뭐 우리나라처럼 보일러가 돼 있는 것도 아니고 다른 뭐 전기장판이나 뭐 온풍기나 이런 게 안 돼 있어요. 라지에이터나 이런 거 따뜻하게 해주는 것들이. 그렇기 때문에 그냥 뭐 오롯이 이제 이불 덮고 두껍게 덮고 옷 두껍게 입고 이렇게 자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여기 분들 집 사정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우풍도 심하고 밑에 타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냉기를 막아주지는 못해요. 음. 김신규님 와 계신다.
어, 싸바이디 어서 오세요. 김신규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그 일 마치기 전에 그 같이 일하는 직장 동료가 아마존에서 커피를 사줘서 커피를 가지고 왔어요.
<laughs> 머리가 너무
저녁 시간대에 좀 돼가지고 다 먹지는 못하고 좀 남았어요. 그래서 방송하면서 다들 기억나시죠?
아마존.
아마존. <laughs>
<laughs> 머리를 약간 물 묶고 올게요.
음. 그래서 여기는 지금 저녁 여덟 시고요. 저녁밥 먹고 이리저리 뭐 좀 정리 좀 하고 이제 방송을 켰습니다. 다들 보시는 분들은 잘 오늘 하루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음, 라오스는 요즘에 확진자 계속 많이 나오고 있어요. 오늘 또 이제 한인회에서 공지된 확진자는 천이백십이 명. 많죠. 요즘 계속 천 명에서 천오백 명 사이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계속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신은 이제 일 차는 오십육 점 팔 퍼센트, 완료는 사십사 점 오 퍼센트. 백신도 지금 꾸준하게 계속, 계속 여기 접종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번 주에, 저번 달에, 저번 주에 잠깐 이제, 어, 부, 부스터샷 또 여기서 접종을 했고요. 아, 저희들은 아직 맞지는 못했는데 다음에 좀 뭐 한다고 하면 하려고요. 서울도 이천 명대가 되었어요. 수도권이구나. 아, 수-, 수도권이에요. 하긴 저, 저도 여기 있으면서 유튜브로 한국 뉴스를 많이 봐요. 확진자가 많이 나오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다시 돌아왔습니다.
<laughs>
오늘 너무 붕 떠 보여가지고 정리하고 왔어요. 확진자 얘기하고 계셨군요.
음.
어, 서울이 수도권 이천 명대가 됐어요.
수도권에. 음. 음.
음.
얘 진짜 이제는 진짜 저 주변에도 많이 확진자가 나오고 여기도 그래요.
네, 여기도 그죠.
음.
아는 사람들 사이에서도 나오고 있으니까 뭐 직접적으로 우리가 아는 사람은 아니지만 그 사람의 건너서 직장 동료 뭐 이렇게도 나오고 하더라고요. 음.
저는 이것 때문에 가고 싶어도 못 가고. 네.
아, 라오스를요?
여, 여기에 지금 그래서 뭐 지금 십이월 달 말까지나 해가지고 좋은 소식 나온다고 분위기는 잡고 있었는데, 예, 오미크론, 예, 오미크론 나오면서도 얘기가 쑥 들어갔고.
그러니까, 예, 오미크론이 출현하기 전까지만 해도.
김현만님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김현만님.
반갑습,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싸바이디 반갑습니다. 오늘 하, 오, 아 그래?
경주에 계시는 김현만님. <laughs> 네, 경주.
<laughs> 형제.
내 고향 경주에 계시는 <laughs> 김현만님.
잘 보내셨, 네.
경주는 잘 있나요? <laughs> 여기는 오늘 좀 덜 추웠잖아요.
<laughs> 오늘, 네.
날씨가.
조금, 조금 이제 덜 추워지는 것 같아.
네네네. 많이 좀,
그런데 요번 한 주 날씨를 보니까 이제 완전히 또 더워지는 건 아니고 요런 수준으로 계속 되더라고, 라오스가.
음, 음. 바람만 좀 안 불어도 근데 꽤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날이.
네. 바람이 덜 부니까 확실하게 <laughs> 추운 게 좀 덜한 느낌.
네. 아우.
네.
그 새벽 시간대에 저희가 운동을 하러 가면 추워서 막 바람이 많이 부는 날은 너무 춥고 이랬는데 오늘은 그래도 바람이 안 부니까 확실히 덜 춥고 또 좀 포근했어요. 그죠? 전체적으로. 오늘은 좀 포근한 날이었어요.
한국에 계신 분들은 많이 더우시죠? 아, 많이 추우시죠? 음, 더운 게 아니고 여기에 제가 <laughs> 여기에 있다 보니까 제 방송하면서 반팔 입고 있거든요.
<laughs> 큰 실수. 네.
지금 선풍기를 좀 틀어놨습니다.
음.
혹시나 바람 소리가 들어가면 말씀해 주세요. 네. 다들 뭐 김신규님, 김현만님 다들 오늘 하루 잘 보내셨는가 모르겠습니다.
네네네.
저녁 식사는 맛있게 하셨고요.
주중이라 또 목요일이라 좀 피곤해 하시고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목요일이면 이제 한 주 다 갔죠. 내일만 금요일만 하면 주말이니까 다들 조금만이라도 더 힘내시기 바랍니다.
네네네.
네.
저희는 그래도 어쨌든 포근해져서, 날이 좀 포근해져서 좀 기분이 좋네요. 아, 너무 추우니까 이렇게 움츠러들고 뭐 하기가 싫고 그랬었는데, 그래도 오늘은 좀 포근한 날이어서 밖에도 조금 더 나가서, 예, 밭에 심어놓은, <laughs> 작은 화단에 심어놓은 그 뭐지, 새싹들이 올라왔어요.
네.
그래서 그런 것도 한번 봐주고. <laughs>
원래는 저, 저희가 저 화단 새로 만든 거 아시죠? 영피디가 화단을 새로 만들었었는데, 이제 저희 이렇게 집에 있는 이제 둥이가, 개가 이제 그게 자기 아지트 삼아서 있다가 얼마 전에 이제 둥이를 이제 저희들한테 분양해준 라오 친구 집으로 보냈잖아요. 보내고 난 다음에 다시로 이제 텃밭을
네, 다시 꾸며보려고
다시 꾸며보려고 보려고 다시로 이제 그 씨앗들을 심었어요.
심었어요, 뭐를.
뭐뭐 심었지?
네네. 뭐 들깨 이번에 저희 그 한국에서 들깨를 조금 받아서 들깨도 심고요. 또 상추 그런 것도 좀 심고 또 머스타드가 있었나? 아무튼 그래서 뭐 예, 팍치 비슷한 뭐 그런 야채도 몇 개 심었어요.
팍치 같은 것도 일단. 음, 음. 고수를 참고로 우리 영피디가 고수를 좀 <laughs> 먹습니다.
음, 좋아, 좋아하는 건 아니고 그냥 먹어요.
저는, 저는 그 이제 조금만 먹는데 거의 못 먹, 못, 못 먹긴 하지만 조금 먹는 정도?
음. 네네네.
그러니까 이게 워낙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모든 음식에 예, 예.
그렇죠. 안 먹을 수가 없어요. <laughs> 음.
골라낸다고 골라내지만 그 냄새하고는 좀 있잖아요. 근데 어떤 되게 민감한 분, 분들은 아예 그거 이게 알레르기나 뭐 이런 것 때문에 아예 거부감 엄청 많은 사람들 많아요.
향이 조금 세니까 아무래도.
네, 한국 사람들 중에 저는 이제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조금 들어있는 걸 먹는다.
네.
하지만 이제 많이 <laughs> 들어가 있는 걸 이제 골라내서 먹죠. 처음에, 예.
근데 저는 뭐 그냥 야채로 이렇게 그냥 샐러드에 넣어서 먹기도 하고.
음. 여기에 처음에 이제 여기 그 카우찌 다들 아시죠? 샌드위치. 거기에 다 이제 팍치가 들어가 있으니까 혹시나 라오스 오시는 분들은
그 큰, 큰 거에 땅콩이 담아놔.
샌드위치에도 팍치가 들어가 있고 파파야 샐러드에도 팍치가 들어가 있고 모든 음식에 팍치 플러스 이제 태국 고추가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으니까 항상 주문하실 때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laughs> 네. 들어, 드셔보셨죠? 김신규 님도, 김현만 님도. <laughs> 햄버거에도. <laughs> 네, 햄버거에도 그렇고, 뭐, 아무튼 각종 요리에 진짜 거의 다 들어가는 것 같아요.
<laughs> 참고로 그 참고로 그냥 그 냉동 만두 있잖아요. 유명 브랜드 그냥 그 회사에서 나오는 냉동 만두, 태국이나 이런 데 만두에도 그냥 기본적으로 팍치 <laughs> 팍치 냄새가 들어 있습니다.
음, 박치가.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만두가 아니 아니라 그 여기서 나오는 만두, 고기 만두를 만약에 드시면 그 안에 팍치가 들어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많아요.
음. <laughs> 네.
새우 만두 이런 건 괜찮은데, 네, <laughs> 고기 만두에는 여기는 네, 네, 팍치가 들어가 있다.
어떤 요리든, 네, 어떤 요리든 좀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음,
저는 그래서 익숙해져서 그게 조금 먹을 만해진 것 같아요. 이렇게 계속 계속 나오니까 먹을만 하더라고요.
너무 이제 많이 많이 이제 접하다 보니까 음, 그렇게 좀 적응이 된다고 봐야죠.
음.
저도 이제 여기 처음 왔을 때는 아예 못 먹었는데, 그래서 저는 항상 따로 빼달라고 합니다.
네네네.
아, 예.
<laughs> 네.
아시는 분들은 이렇게 말씀 꼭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 페이님, 어서오세요.
페이님, 어서 오세요. 싸바이디.
반갑습니다.
네.
어떻게 지금 장사하고 계신 거 맞으시죠, 백님? 열 시나.
시간이 근데 다시 조절된다고, 조정이 된다고 그때는 얘기를 하- 뉴스에서는 저는 본 것 같은데, 아, 검토 중인지, 뭐 아무 데나 따로 엄마 해줄게.
아, 그랬나? 어,
잠깐만 갔다 올게요.
하고는 있습니다. 아, 그래요? 어, 아, 다행이네요. 그래도 장사를 해야지 그래도 좀 먹고 살 수 있으니까. 아직 뭐 어떻게 뭐 더 이렇게 예- 예전처럼 막 그 조치한다는 그런 얘기는 없죠. 아직 시간은 상관없어요. 아, 다행입니다. 그래도. 그래도 확진자가 지금 계속 많이 나오고는 있지만 따로 이게 그 예- 예전처럼 이렇게 막 락다운 한다는, 제한한다는 얘기는 없죠. 팍치도 먹을 만한데, 네. 혹시 뭐 정 못 드시는 게 있으신가요? <laughs> 팍, 팍치 말고 여기서 보통 팍치 고수하고 그리고 이제 민트, 우리 왜 그 스피아민트 껌 먹- 먹잖아요. 그 스, 스피아민트 맛 나는 거 그것도 있고 되게 많이 먹잖아요. 아직 별 얘기는 없네요. 아, 그렇죠. 음, 네. 안 그래도 저도 이게 뉴스를 계속 봐요. 아, 두리안. <laughs> 네, 두리안 얼마, 제 혼자서 방송할 때 두리안 먹방 하는 거 혹시 보셨는가요? 제가 그때 한번 하고 난 다음에 다시는 먹지 않겠다라고 말씀드렸죠. 어제 시구님 채널에서 쫄보님 봤어요. 아, 네, 맞아요. 제가 그 시구님 오래간만에 오셨길래 저도 이제 저 안에 들어가서 몇 마리 남겼습니다. 제가 이제 시구님하고 큰 인연은 없지만 제가 한번 이제 우리 가족하고 같이 밥도 한번 먹고 비행기에 올라가서 아, 그랬던 게 이제 계속 이제 그 인연이 되어서 제가 계속 시구님 채널에 자주 찾아뵙고 있습니다.
돌아왔습니다.
두리안 냄새 안 좋아요. 네, 봤어요. 아, 그때 그 혼자서 할 때, 라방 할 때 두리안 먹방 하는 거 봤죠?
음.
뭐, 아, 기신님 보셨구나.
어, 페이님 어제 시구님 채널에 또 라방을 보셨네. <laughs> 라오스를 사랑하시는 <laughs> 김신인규님도 그렇고 페이님도 그렇고 라오스 많은 채널을 <laughs> 섭렵하고 계신 것 같던데.
음. 거기 그 시구님 채널에서도 그 뭐지, 미스터 무님도 계시고 맞죠?
음.
음. 쫄보님 안녕하세요.
<laughs> 신장호님 어서 오세요.
신, 어서 오세요. 싸바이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시, 네.
신장호님 맞으시죠?
신장호님은 혹시 저희 라방에 처음이신가요?
오셨었던 적이 있는지 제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요. 요즘에 좀 새롭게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하셔서.
반갑습니다. 싸바이디. 네. 네. 혹시 라오스에 어떤 인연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네. 아, 김현만님이 뒤늦게 팍치도 먹을만한데 하셨네요.
지금, 음.
아, 저는, 저는 아까 <laughs> 갔다 오는 바람에 못 봐서.
네.
네.
시구님 들어가시니 라오스 유튜버님들 많이 들어오시더라고요. 음.
아, 아, 시구님 채널에 화질이요?
네. 화질이 좀 깨지네. 아, 그래요.
네, 컴퓨터로도 저희가 약간 화질이 좀 안 좋아요, 그죠?
네, 여기 인터넷 사정이 좀 안 좋은가 봐요. 뭐 아시겠지만 왔다 갔다 합니다, 여기가.
네,
저희가 이렇게 좀 비싼 걸 공, 그, 그걸 써요. 얼마지?
맞아요.
이십삼만 개짜리? 한 달에 이십삼만 개짜리, 이십삼만 오천 원짜리를 쓰는데, 그나마 속도가 빠르, 빨라요.
이십삼만 오천.
이십 메가에 팔 메가인데도 왔다 갔다 합니다.
네, 제일 좋은 거는 근데 또 너무 비싸서 가격 차이가 좀 커가지고.
사정이. 음, 네. 네. 조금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laughs> 물론, 물론 뭐 저희 방송 보시는, 보시는 분들은 다 뭐 이해해 주시겠죠. 네.
네, 맞아요. 두 번째 인사드려. 아, 그렇구나.
아, 맞아.
아, 올라뵀구나.
신장호님 지난번에 한번 오셨나 보네요.
아, 네.
최근에 새롭게 들어오신 것 같아요.
네.
그죠? 다다님.
어서 오세요. 바- 반갑습니다. 싸바이디. 어, 다다님 계시네요.
다다님, 제이지님. <laughs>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싸바이디. 제용도 계시지 않게. <laughs> 그 다다님 들어오시자마자
오자마자 재용을 공격하시네요.
시작이, <laughs> 시작이지.
음.
어, 나중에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아마존, 아마존을 그 오늘 퇴근하기 전에 이제 저희 저랑 같이 일하시는 그 한국 동료분이 사주셨어요.
어, 아마존.
<laughs> 애청자님들 다 모이시는 중. <laughs> 다들 오늘 하루 잘 보내셨는가 모르겠습니다. 네.
네.
라방 하시는 게 사백팔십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음? 어, 시구님이요?
음. 시군님 어저께 한 삼백 명에서 사백 명 사이 정도 사람 되는 거 봤는데, 네. 저 둥이,
아, 썰 짧게.
아,
네, 딱히 따로 말씀드리진 않았고,
그 둥이가 가끔 가다가 비니한테 으르렁거려요. 그래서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죠. 그, 음,
우르렁만 하는 것도 아니고, 왈왈 짖기도 하고, 네.
라이브 방송 한번 말씀드렸는데 그 이후에도 좀 교육을 좀 시킬, 시킨다고 시켰는데도 이게 가끔씩 그러는 거예요. 그, 예.
공격적인 태도.
그래서
그래, 실제로는 공격적인 건 아니었을 수도 있어요.
근데 네 명 저희 다 나와 있는 네 명 있는데도 또 그러더라고요.
음, 맞아, 맞아요.
그래서 너무 속이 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녁에 한번 이제 잘라고 하는데 이제 제가 저 비니한테 물어봤어요. 혹시 집 밖에 나가는 게 둥이 때문에 무섭냐라고 하니까 무섭다고 하- 하더라고요. 집 밖에 나가는 게 무섭다고 둥이 때문에 하니까 너무 그때 마음이 너무 상해서 그때 이제 제 뭐 붕이를 분양해준 그 라오 친구한테 전화해서 바로 이제 붕이를 바로 이제 그 줬습니다.
음,
다시 이만저만하다 사정이. 그래서 그 주고 난 다음에 이제 저희 이제 뭐 누리도 이제 울고불고 다 마음이 아팠죠. 저도 마음이 아팠지만 비니가 이제 마당에 나가는데 무서워, 동이 때는 무서워서 마당에 못 나간다고 하니까 그것 때문에 너무 이제 가슴이 아픈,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됐습니다.
네.
네.
어쨌든 뭐 개도 뭐 저희가 아끼고 키웠지만 어쨌든 자식이 더 중요한 부분이 크고 또 승빈이가 그렇게 두려워하는 마음을 갖고 있다는 거에서 너무 미안하기도 하고 어른이라서 저희는 그냥 내가 괜찮으니까라고 이렇게 넘겨버린 부분에 대해서 좀 많이 반성하게 되는 시간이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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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동안 이제 비니한테 너무 미안한 것도 있고, 사실 저는 삼 개월 동안 또 혼자서 둥이랑 같이 있었잖아요.
그렇죠.
물론 그, 그런 정도 있지만 비니가 더 소중하니까 그렇게 됐습니다.
그렇죠. 네네네.
어, 김, 신창호님, 저는 태국만 네 번 가보고 라오스는 보지 못했어요.
신장호님이, 음, 어, 네.
꼭 가보고 싶어요. 아, 네. 러, 네, 라오스도 라오스만의 매력이 있죠.
라오스도 와볼 만한 곳인 것 같아요.
여기 다- 다들 이제 라오스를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네. <laughs>
다만 이제 좀 성격이 맞아야 됩니다. 성격에 맞, 맞아야지 라오스하고 된다. 좀 맞는, 맞으시는 분들 별도로 있는 것 같아요.
음, 와서 또 좋다라고 반하게 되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어떤 분들은 이제 그 불편해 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워낙 이제 그 생활 인프라라든지 경제적인 수준이 우리나라나 태국이나 베트남에 비해서 좀 안 되다 보니까 네, 그런 것들은 이게 좀 감안하셔야 될 겁니다.
음,
네.
그렇죠, 그렇죠.
다다님께서 교육을 통해 가능은 한데 맞죠? 근데 저희들이 아무래도 개를 좀 처음 키- 키우다 보니까 키우면서 이런저런 영상은 많이 보고 참고는 하긴 했는데 아무래도 뭐 처음이다 보니까 많이 미숙한 했는 게 있지 않았나 싶어요.
음,
네.
네네. 그랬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래도 아이가 마음 편하게 지내는 게 더 중요하니까요.
네.
좀 결정하고 뭐 갑자기 그렇게 되는 바람에 저도 굉장히 막 많이 눈물이 나더라고요. 근데 뭐 받아들여 시간이 또 해결해줄 문제라고 생각하고 어쨌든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도 이제 그 친구가 이제 이따금씩 이제 얘기도 해주고 사진도 보내주는데 한숨만님 어서오세요.
음. 어, 한수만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싸바이디.
반갑습니다.
네.
오랜만에 <laughs> 정말 오랜만에 오신 것 같아요. 어, 깍두기 영상이요?
깍두기 영상?
그건 뭐예요?
어, 여보 깍두기 했는 거 어떻게 아시지? 그 얘기는 아닌가?
깍두기?
<laughs> 그 얘기 아닌가?
제가 깍두기 만든 얘기를 했던가요? <laughs> 제이진이 거기까지 파고들어 있는 건가?
아니면 둥이 영상을 깍두기로 넣으라고요? 아, 삐마이더.
음?
어, 벌써 삐마인가요?
다 돼가죠. 이제 십이월이니까, 그죠? 십이월이 왔으니까 이제 새해가 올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음.
여러분, 아, 연말 어떻게 보내고 계시고 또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내년 계획을 또 어쩌면 세우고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연말 분위기가 하나도 안 나요.
지금은, 지금은 그렇죠.
왜 뭐 길거리에 뭐 캐롤이 울려 퍼- 퍼진다든가 아니면 뭐 그런 분위기가 저기 전혀 없습니다.
네. 아, 영상이 깍두기처럼.
아, 그래요.
아, 다른 분들도 혹시 다 그렇게 되는가요?
아, 안타깝네요. 여기 지금 뭐 인터넷 속도가 느려서 그랬을 수도 있습니다. 네. 십이월이니 삐마이죠. 아, 그런가요? 어, 참고로 아, 다 아시겠지만 라오스 삐마이는 사월입니다. 뭐 태국, 라오스, 캄보디아, 미얀마 다 똑같죠. 요 사월 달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새해가 요, 요 나라들은 시작됩니다.
네네네네.
베트남은 중국 따라가고요. 한국처럼. 네. 십이월에 몽족 커플데이 했나요? 어, 모르겠습니다. <laughs> 십이월에 몽족 커플데이 여보 알고 있어?
모르겠네요.
근데 보통 그런 걸 했으면 아, 다른 유튜버 분들이 올렸을 건데 아, 그렇진 않은 것 같더라고요.
아니요, 정보는 없어요. 뉴스에 나올 건데. 아, 근데 시구님이 안 계셨기 때문에 <laughs> 갈 사람이 없었을 수도 있어요.
아니요, 그분 그분 말고도 다른 분들도 많이 계시니까 영상을 올리신다고.
이천오 년 라이브 영상 같대요. 아, 많이 깨지는구나. 어떡하죠?
어떻게 할 방법이 없지.
어떻게 개선을 해야 되나?
아, 안타깝네. 아, 그러면 혹시나, 아, 다, 다들 혹시 영상이 많이 깨지는가요? 혹시 뭐, 한 네다섯 분 이상 깨진다고 하면 영상을 리방, 리방 하셔야 돼.
나갔다가.
그렇게 하려고요.
네. 아, 안 되나 보네요.
다다님도 깨진다고 하고, 제이지님도 깨진다고 하고, 혹시 다른 분들은 어떠세요?
얼굴이 모자이크처럼 돼버렸나요?
네. 네, 아마, 아마도 리방하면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다다님 세계 테마 기행에서 하던데,
아, 그래요?
나갔다고 오세요. 안 깨지는, 어, 한숨만님,
아, 한숨만님은 괜찮다고 하시네요?
김, 김신규님은 깨지는 것 같고, 칠이공으로만 나오네요. 아, 그래요? 음, 칠이공 화질요? 칠이공, 음, 칠이공 화질까지는 괜찮죠.
아, 화질이.
뭐, 이렇게, 그렇게 괜찮긴 한데. 음, 그러면, 그, 과감하게 라, 리방할게요. 과감하게 리방하고, 요거 방송 끝내고, 방송 바로 키겠습니다.
네네네네. 네. 왜 깨지지?
음, 그럴 수 있어.
음.